꽂았을 때 뜨끈뜨끈하게 되거든요.
예, 예, 그렇죠, 그렇죠.
요 잠가 주셔야만 소리가 안 나게 됩니다.
줘야 됩니까?
예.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키시면 되고요.
예, 예,
그다음 요 밑에 꼭 잠가 주셔야 되고. 예. 자, 그 다음 전기장치 한번 볼게요.
예.
십삼 핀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대로 수평으로 해서 그대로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이거 만약 수평하시고 잠그실 때는 수평 상태에서 그대로 내리시면 됩니다. 네. 이게 만약에 그 삐딱해진 상태 되잖아요. 이게 잘 안 들어가요. 네. 크로스 방향을 돌리게 되면 빡빡해지게 됩니다. 되게 빡빡해지고 너무 빡빡하다 싶으시면 왼쪽으로 살짝 돌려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음, 자, 예,
있잖아요.
예, 예,
여기도 보시면 함몰되는 이 구간이 있거든요.
예, 예.
그럼 요거를 어, 아래쪽에 있으니까 얘를 밑으로 해서 이렇게 놓고 그 위로 돌리시면 돼요.
아, 예.
그래서 이렇게 물려가지고 안으로 이렇게 밀어넣고 잠금장치도 예, 예.
잠금장치도 예, 예,
음, 누르고 이렇게 눌러서 돌리고. 예, 예. 그냥 하면 안 돌아갑니다.
어,
네. 이렇게 올리셔가지고 이렇게 키에 맞추시고 네, 조절을 하시면 되겠죠.
예, 예,
이게 되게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자전거를 실은 상태에서 그 뒷문을 열어야 되는 상황이 생겼을 때 이거를 누르고요.
예, 예,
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빼는 거 다시 쭉 돌리셔서 그대로 빼고요.
예,
이쪽에 진짜 좋다.